내년 여름도 있고요. 내후년 여름도 있고 여름은 계속 찾아옵니다. 1년 전을 후회한단 말이에요. 아, 그때 공부할 걸. 그죠? 아, 그럴 바엔 지금 공부하세요. 안녕하세요. 웃자TV 김정현 원장입니다. 날씨도 더워지고 다들 공부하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수험생이었을 때가 있고 오래됐겠죠. 기억도 잘 안 나는데 20년이죠. 20년 된 거죠. 저도 이제 예, 20년 된 거죠. 하기 힘들죠. 공부하기 얼마나 책상에 앉아서 공부한다는 게 얼마나 싫어요. 근데 목표가 있긴 있으니까 이제 그 수능 보는 그 시기까지 이제 가야 되는데, 지금 시기가 덥고 지치고 슬럼프에 빠지게 되기 쉬운데 이 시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럴 때 마음을 다 잡아야 끝까지 잘 갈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수험생활 한 지는 오래됐지만 한번 지금 시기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이제 솔직히 휴가 기간이에요. 그죠? 솔직히 날씨 덥고 또 솔직히 코로나도 끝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주변에서 다 놀러 간다고 하고 또 이런 얘기 할 텐데 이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년 여름도 있고요. 내후년 여름도 있고 여름은 계속 찾아옵니다. 이 시기가 각자의 그 템포가 있겠지만 물론 뭐 하루 정도 쉬고 뭐 몇 시간 쉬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어떤 리듬을 놓쳐버리면 그 리듬이 놓쳐버린 대로 쭉 몸이 나른해지고 힘들어지면은 이게 며칠 갈 수도 있거든요. 하고 있는 템포는 유지하되 조금은 뭐 예를 들어서 쉬는 시간을 조금 5분 10분을 더 갖는다든지, 뭐 놀러 가게 되면 솔직히 며칠을 공부 안 하게 되는 걸 수 있잖아요. 놀러 가면 안 되죠. 그러면 내년에도 못 놀러 갈 수 있어요. 1년 전을 후회한단 말이에요. 아, 그때 공부할 걸. 그죠? 아, 그럴 바엔 지금 공부하세요. 진짜예요. 공부하세요. 아저씨의 말일 수 있는데 다 때가 있고 공부할, 지금 어떻게 보면 고3이고 중요한 시기잖아요. 스트레스 컨트롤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솔직히 슬럼프라는 건 누구나 와요. 뭐 저라고 안 올까요? 저도 그런 슬럼프가 왔을 때 어떻게 극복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그냥 훅 지나가는 경우도 있고 정말 너무 강하게 와서 너무 힘들 때도 있고 하지만 시간이 약입니다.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이 있다고 뭐 어떻게 해보세요, 뭐 운동을 하세요, 뭐 맛있는 걸 먹으세요, 뭐 각자의 방법이 있겠지만 슬럼프가 왔다고 내 인생이 다 끝난 것처럼 가만히 앉아 있으면 내년에 또 슬럼프 옵니다. 이 슬럼프도 하나의 수험 생활의 하나라고 생각하고 그냥 지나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하나하나씩 좀 내 템포는 놓치지 않은 상태에서 지나갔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10대 때는 당연히 막 주변에서 하는 얘기 저도 인강 들었습니다. 저 그렇게 나이 안 많아요. 인강 들어본 세대인데 모의고사 성적 보면 막 이게 내 인생인가 막 이렇게 생각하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지금 그럴 때예요. 지금 멘탈 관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각자의 목표가 있겠지만 내가 원래 계획을 했던 걸 7월에는 어떻게, 8월에는 어떻게, 며칠 안 남았을 때 어떻게 이런 거 정했을 거 아니에요? 내가 하던 대로 하나씩 하나씩 잘 마무리해서 평정심을 가지고 본인 템포대로 잘 남은 기간 정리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말 힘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 여러분 정말 힘내세요. 화이팅! 안녕. 여러분 바이.